어제 있었던 아시안컵에 대해서 30초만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확실히 자신에게 맞는 구장이 있고 팀에게 맞는 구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서 포르투갈을 이기고 16강에 올랐던 카타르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대한민국 축구가 다시 한번 승전보를 알렸습니다. 후반 종료 직전까지 너무 열받아서 맥주를 들이키려고 했는데 결국 승리의 캔맥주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밤새면서 피곤하시겠지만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클린스만의 전술이 믿음이 안 가는 상황에서 이번 승리는 순전히 선수 개개인의 능력으로 이룬 승리 같습니다. 한 장 남은 결승 티켓의 주인을 가리는 골때리는그녀들 제4회 슈퍼리그 준결승 제2경기 월드클래스와 액셔니스타의 경기입니다. 사오리가 이혜정을 압박하며 꽤 긴 시간 괴롭혔는데 마땅히 줄 데 없이 버티던 이혜정이 백패스를 했고 문지인이 나티에게 뺏기면서 쉽게 첫 골을 허용했습니다. 정혜인은 혼자 고군분투하는 것 같습니다. 정혜인이 자신에게 몰린 수비로 활로를 못 찾고 있을 때 박하나에게 밀어줬는데 이걸 잡지 못하고 좋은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최악의 컨디션인 문지인 대신 교체된 김용진은 팀플레이에 전혀 녹아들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다가 볼을 가지고 자신의 문전으로 가다가 엉뚱하게 사오리에게 패스 아닌 패스를 하고 골을 허용했습니다. 액셔니스타는 사오리와 나티의 압박과 스피드, 개인기를 전혀 따라잡지 못하고 수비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공격에서는 정혜인 혼자, 수비는 이혜정 혼자 뛰는 듯한 경기 흐름을 보였습니다. 나티에게 또 골을 허용한 액셔니스타는 나우리 투톱에게 완전히 농락당하고 있었고 선수를 못 따라가니까 뭐 손쓸 방법이 없어 보였습니다. 4대 0이라는 스코어가 어색했는데 정혜인이 대포알 원더골을 터뜨리고 이제 슬슬 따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였습니다. 생각지도 않은 애기가 혼자 치고 들어가더니 자신이 직접 해결하면서 스코어를 벌렸습니다. 옆에 사오리에게 주었으면 더 좋은 찬스였는데 스코어가 여유가 있다 보니 욕심을 내고 슈팅을 날린 것 같습니다. 나티가 액셔니스타를 완전히 밟아버리는 골을 기록하고 골때녀 사상 8번째로 해트트릭을 기록했습니다. 최종 스코어 6대1, 월드클래스는 4전 4패였던 대액셔니스타와의 전적에 1승을 추가하고 2회 연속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비교적 만만해 보이는 신생팀과의 결승전을 앞두고 있으나 조별 예선에서 진 만큼 결코 만만한 팀은 아닙니다.
날이 갈수록 폼이 올라오는 심으뜸, 악녀원, 깡리, 일주어터와 골때녀 최고 플레이메이커로 자리잡고 있는 히밥이 있는 스밍파는 쉬운 상대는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경기로 상승세를 타고 있고 어딜 가나 월클은 월클, 전통의 강팀이니만큼 첫 우승 깃발을 꽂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한편 액셔니스타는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자기 몫을 하고 강팀 액셔니스타의 주전 선수인 문지인의 공백이 커 보였습니다. 잘하든 못하든 오랜 시간 손발을 맞춰온 문지인이 최악의 컨디션으로 빠졌는데 그 공백을 김용지가 전혀 메꿔주지 못하면서 공수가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골때녀 최초 2연패를 노리던 액셔니스타는 4강에 오는 것으로 만족하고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오늘의 Player of the Match는 공격과 수비에서 만점 활약을 하고 에이스 사오리를 뛰어넘는 해트트릭을 기록한 나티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으면 행복해집니다. 메카니였습니다.